우와.
아, 옥 돌이 이렇게 생겼구나.
네.
아, 이게 그냥.
예, 그게 천연 원석입니다.
원석이나요?
아, 이게 천연 원석이요?
예, 춘천옥이고요.
춘천에서 생산되는 건가요?
예, 예, 예. 춘천옥 하면 또 우리 옥으로 따지면 최고 가치가 있죠.
아, 춘천옥이요?
예, 예, 예.
아, 근데 이건 이렇게, 이거 이렇게 선이 그어져서 이건 못 쓰는 건가요?
예, 그렇죠. 그걸 피해서 이렇게 재단을 합니다.
아, 그러면 요렇게만 이렇게 어떤 작품을 하실 수 있는 건가 보네요?
예. 예, 예, 그렇죠. 그 안에서만 작품을 만들 수 있죠.
아, 이렇게만.
예, 예.
근데 여기는 일반 가게보다 뭐가 되게 품격 있게 뭐가 많으신 것 같은데.
저희는 주로 이제 옥공예 쪽에서 이제 장신구 쪽에 그 비녀라든가 뭐 노리개, 반지, 옥반지, 뭐 이런 걸 주로 위주로 많이 생산을 합니다.
네. 아.
저희는.
네.
그 이제 노리개 같은 것도 뭐 이렇게 노리개 같은 이게 백옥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춘천옥도 백옥 저렇게 만들어서 그 한복에 착용했을 때 착용하고 합니다.
아. 아. 아.
다 이거 작은 공구 가지고 다 이렇게 파냅니다.
보통
그 안에를.
중국에서 이런 거 진짜 많이 봤어요.
예.
야, 이건
수복. 예.
네, 옥을 좋아해.
네, 선생님 되게 옥을 사랑하셔요.
네.
좋아하시고.
유난히 옥이 잘 맞는 사람이 있죠.
네네네.
이 옥이 들어간 게 좋거든요.
옥이 들어간 게 좋아.
네.
옥새 저기 있지 않습니까, 선생님?
네, 옥새.
옥새.
예.
임금의 도장.
저거 재현을 해놓은 거에 크기도 같고 거기에 맞게 제가 재현해 놓은 겁니다.
이걸 한번 이렇게.
예.
야, 이거 옥새를 이렇게 만져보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런 걸 하다가 실수를 조금 할 때는 진짜 이거는 뭐.
예, 이게 이제 거기 쑥 들어가게 만들어야 되고 어떤 변형을 줘야 되기 때문에 변형이 주면 또 모양이 또 제대로 안 나와요.
아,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굉장히 세밀하게 정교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다룰 때 엄청. 한번 껴보시죠.
좀 도톰하게 옛날에 그 왕비 되시는 분들이
아, 딱이네.
딱이 아니지. 손가락이 작잖아.
귀부인들이 이렇게 팔, 손가락 벌리면서 이렇게 하고, 예, 품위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반지입니다, 이게.
아,
<laughs> 예.
아.
누구인가?
또 있잖아.
다 이렇게 조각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머리가 아프다.
학이 머리를 쪼아야 났는데, 아, 이렇게 학들이 안 날라오네?
그래서 요거 끼시면은 두통이 싹 사라집니다. 그래서 아우, 요걸 꼈더니만 머리가 안 아파, 이렇게 자랑하셔야 됩니다.
아,
<laughs>
보면 이게 보통 정성과 기술이 아니네요.
예.
그래, 보통 정성과.
이런 거 한번 만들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게요.
몇 달 걸리세요?
이것만 전적으로 만든다면은 한 2달 정도는, 예, 예.
오, 2달이요?
이것만 전적으로 만든다면, 예, 예.
이거는 기술과 예술에 대한 가격값을 그냥 엄청 책정할 수밖에 없네요.
그렇죠.
옥공예는 선생님은 몇 년을 하신 거예요?
얼마나 하셨어요?
한 20년 했습니다.
저는 옥은 제가 45년 했습니다.
예.
40 어떤 계기로 옥공예를 하시게 되셨어요?
고향 선배가 이 공방에 일을 하고 있었어요.
아, 아,
제가 이제 거기 놀러 갔었거든요. 한번 오라 그래서 갔는데 거기서 제가 옥을 보고 솔직히 굉장히 반했습니다. 제가 그런 생각을 갖고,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아, 너무 예쁘고 매력 있어서 반하신 거군요.
황홀한 옥의 자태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무수한 노력과 인내가 필요했다고 한다. 하지만 옥공예를 지켜나간다는 자부심 하나로 지금까지 버텨왔다는 윤예노 장인.
금속이나 이런 거는 저 물건이 잘못 나오면은 또 뭐 녹여서 다시 만들고 그러면 되지만은 제 옥은 그럴 수가 없잖아요. 옛날에 다 그냥 뭐 결혼식이 됐던 뭐 환갑이 됐던 칠순이 됐던 항상 한복들을 다 가정에서 다 만들었잖아요. 만들어서 해서 입고. 근데 그렇게 했었는데 요즘에 언젠가 또 막 이 대여로 나오더라고요. 이 한복도 이제 평상시에는 입지를 않으니까 대여를 해서 하다 보니까는 판매가 좀 많이 좀 떨어지게 됐었고, 그리고 이제 그런 게 좀 굉장히 좀 안타깝고요. 제가 죽을 때까지 이 옥 제품을 한 제품이라도 더 이렇게 새로운 작품을 좀 만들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내가 남길 수 있는 거는 제 작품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속 노력을 계속 해 나갈 다짐입니다.
시대적으로 이제 한복들을 입어야 이게 어울리는데 사실은, 그죠?
네.
그 어려운 과정도 다 넘으시면서 이렇게 지켜오고 계시네요.
이 장인들도 열심히들 지금 하고 있습니다. 몇몇 없어도 뭐 후배 양성도 지금 조금은 하고 있지만은, 예, 많지가 않습니다.
많지는 않은 걸로. 예, 저기 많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참,
그래도 우리 전통을 지키는 자부심으로 계속 잘 지켜주세요.
예,
네네.
너무 감사드려요.
그러려고 너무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고맙습니다.
우리 전통 옥공예 많이 사랑해 주세요.